성경과 큐티 창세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끝을 아는 나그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창세기를 히브리어로 베레시트라고 명칭합니다. 창세기의 첫 단어인 베레시트를 창세기라는 제목으로 정한 것입니다. 베레시트를 우리말로 옮기면 처음에 시작에라고 명칭합니다. 창세기는 모든 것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시작과 끝을 알고 있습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 그리고 보는 것은 동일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확신한다면 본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종말 또한 본 것입니다. 왜냐하면 창세기는 처음과 끝을 다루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종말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말이 궁금하여 계시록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끝을 알기에 거짓 예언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많은 이단들은 에스겔서, 다니엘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으로 많은 사람을 유혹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이제 고향으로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 순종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